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입니다. 자, 이 대국은 바둑 신들의 대결입니다. 요즘 이창석 칠 단이 이제 바둑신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기사이고, 또 신진서 구단의 별명 중에 하나 이제 신공지능이 있고, 또 하나 이제 갓진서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신진서의 신이 이제 영어로 이제 지오디잖아요. 그래서 이제 갓진서라는 별명도 있는데, 갓진서와 바둑신의 대결에서 신들의 대결이라는 예, 별칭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이창석 칠 단이 바로 좌하귀를 걸쳐갔는데 이 수는 어떻게 받을 것이냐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냥 귀를 입구자로 받을 것이냐, 또는 실전처럼 이제 우하귀를 둘 것이냐, 또는 좌상귀를 먼저 둘 것이냐, 요 세 가지 경우를 놓고 어, 백의 응수 여하에 따라 이제 포석을 결정 짓겠다는 뜻이고요. 실전은 우하귀를 뒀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바로 눌러가고 나서 좌상귀를 선점을 했고요. 여기까지 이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요 미는 수는 아무래도 이제 다음에 흑이 손을 빼거나 하면은 좌상귀를 걸쳐가거나 했을 때 이 좌변의 폭이 넓, 넓어진다 그런 뜻이고요. 반대로 이제 다른 큰 자리를 또 둔다거나 하면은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흑도 이쪽을 쭉쭉 밀어가는 게 괜찮은 수법이거든요. 나와 끊는 뒷맛도 있고, 가만히 늘어주면 또 한 번 더 미는 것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선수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둑 그 격언 중에 보면은 패망선 이 선은 기지 마라 그런 얘기가 있죠. 근데 삼 선은 길 때마다 두 집씩 늘어나거든요. 근데 흑도 중앙을 밀 때마다 중앙의 모양이 대단히 좋아지기 때문에 과연 이 삼 선을 느는 게 도움이 되는지 사 선을 미는 게 도움이 되는지, 이것은 이제 인간은 알 수 없는 길이죠. 근데 어, 인공지능을 제, 제가 이렇게 좀 검토해 본 결과로는 삼 선을 늘거나 사 선을 미는 것은 물론 주변 배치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얼추 비슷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미는 수를 선택을 했고, 이창석 칠 단은 백이 좌변의 폭이 넓어지는 게 싫어서 날일자 붙임을 했고, 그리고 우상귀 이제 붙이는 수는 이제 눈목자 때 많이 나오는 수법이고요. 흑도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늘면은 계속 늘어서 백도를 압박을 할 수 있고, 이 단 젖히거나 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바깥쪽 단수 치고 이어서 외세를 펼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바둑도 종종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실전에는 그냥 귀로 받았고요. 집을 짓겠다라는 뜻입니다. 단수 치고 늘어서 길을 확실하게 만들겠다라는 뜻이고, 젖히고 민수는 이제 두 가지예요. 미는 게 있고 안쪽으로 받는 게 있는데, 안쪽을 받으면 백도 이제 중앙 쪽을 거침없이 밀어갈 겁니다.
아마 여기까지도 밀어갈 텐데, 어, 역시 실전은 그냥 밀어놓고 귀를 잡는 수법을 선택을 했고, 여-, 원래 이 형태는 백도 이제 우변을 두 칸 높게나 또는 두 칸 낮게나 어딘가 지키면 이제 와, 어, 정석의 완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되면 흑도 이제 하변을 넓은 자리를 벌리겠죠. 화점 언저리 쪽으로 벌릴 것이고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우변을 생략을 하고 좌하귀 쪽을 먼저 압박을 했습니다. 어차피 당장은 흑도 우변을 두기는 어렵다, 그런 이야기고요. 그러자 젖히고 나서 이 단 젖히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냥 늘거나 하는 것은 급소도 남아있고요. 여기를 쭉쭉 민 다음에 하변을 백이 먼저 두더라도 흑이 좀 공허하죠. 이 세력을 써먹을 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단 젖히는 수를 선택을 했고, 예, 실전은 꼬부렸는데요. 이 수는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단수치고 느는 수를 많이 두는데, 지금은 이제 하변 쪽에 붙이는 수에 돌이 오면은 이 백돌 한 점이 축으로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냥 아예 그냥 쭉쭉 밀어버리고 이 한 점을 괴롭힐 수도 있고요. 그게 싫어서 하변을 받으면은 이제 머리를 두드리는 것이 아주 기분이 좋다, 이제 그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백도 먼저 꼬부린 수는 이쪽을 막으면은 단수를 치고 두 점을 잡아서 다음에 단수를 치더라도 따내고 호구 치면 젖히거나 해서 나름대로 두 점 잡은 것도 두텁고 하변에도 이제 먼저 머리를 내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백이 아주 이상적입니다. 흑이 이제 단수 하나 친 것은 좋죠. 아주 좋은 자리예요. 백이 이제 손 빼더라도 빵 따내면 워낙 두터우니까 백은 받을 수밖에 없고, 그때 이제 막는 게 아니고 붙였는데 이 수로는 이렇게 좀 알기 쉽게 둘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젖히면 늘어서 이렇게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었는데, 물론 이제 하변의 백도 모양이 아주 좋아졌지만 흑은 선수를 잡고 우변을 이렇게 압박을 할 수도 있겠고, 또 좌변 쪽에서는 단수 한 방 쳐둔 것이 백의 모양을 많이 예, 뭉쳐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더라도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한 판의 바둑이었고요. 실전은 아래쪽을 붙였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렇게 늘게 되면은 이 흑, 이 양쪽의 흑이 부-, 어, 양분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젖혀 있더라도 좌하귀를 확보를 했고, 하변을 벌릴 때 다시 우변을 또 큰 자리를 먼저 둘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는 것이 좀 간명하면서도 좋은, 괜찮은 방법이었습니다. 실전은 젖혔기 때문에 흑도 이제 다른 변화가 생겼는데 늘고 나서 뛰었거든요. 근데 흑도 여기서는 먼저 젖히는 맥을 한번 둬보고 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거나 하면은 그때 여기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우변을 먼저 이렇게나 또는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서 백돌에 대한 공격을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실전은 이 단수로 한 방을 쳐놨기 때문에 좌하귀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게 버리더라도 그렇게 크게 상처를 입진 않거든요.
근데 그걸 하지 못하고 그냥 빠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백이 좀 돌이 가벼워졌고요. 백도 이제 중앙 쪽을 끊었는데 요수로는 이제 요쪽을 끊는 게 조금 더 안전한 의미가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바깥쪽을 끊었는데, 자, 결국엔 이제 서로 이제 저도 처음 봤는데요. 신형이 하나 탄생, 탄생을 한 거죠. 새로운 형태가 하나 탄생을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돼서는 약간의 실수를 주고받고 뭐 변화도 있었지만 평범한 진행, 오 대 오 정도 진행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호각의 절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흑이 여기서 연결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수로는 우선, 우선은 호구를 하나 쳐두고 어차피 백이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돌아가거나 지키거나 해도 이 돌이 잡히거나 하진 않았을 텐데 요것은 조금 아까웠어요. 느는 자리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입구자를 했는데 이수로도 우선은 계속해서 버텨야 되지 않았을까요? 씌웠을 때 이 흑대마가 좀 갑갑해 보여가지고 손을 뺀 것 같긴 한데 이 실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선수로 당한 게 너무 아팠고요. 또 받아서 넘어갔는데 만약에 이제 손을 빼면은 이 막는 것까지가 선수가 됩니다. 계속해서 많이 당하는 형태거든요. 이 사활도 아직 조금 불투명하죠. 이 뭐 아직까지도 좀 불투명하기 때문에 많이 당하는 형태. 그래서 결, 결국 이제 어쩔 수 없이 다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로 당한 건 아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흑도 중앙을 지키는 것보다는 애초에 호구를 먼저 하나, 예, 애초에 먼저 호구를 하나 이렇게 치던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쪽 한 발 늦긴 했지만 저도 호구치고 늘어서 잡히지만 않으면 그래도 이 편이 흑에게는 많이 도움이 됐을 텐데 아마 이창석 칠 단은 이렇게까지 버텼다가는 신진서 구단에게 대마가 좀 잡히지 않았을까, 잡히, 잡힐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을 뺐는데 여기 하나 찝히는 게 워낙 아팠고요. 게다가 또 다음에 선수 호구 치는 것까지가 또 선수가 되니까, 물론 이 젖히고 이은 게 이제 집으로는 큰 자리예요. 끝내기로는 대단히 크지만 이 대망의 예, 반상 최대의 자리, 우변 자리. 이 반대로 흑이 먼저 두면은 이 우상귀 백돌을 압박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 연결이 됐고 오히려 이 백 모양과 어우러져서 우변에 엄청난 모양이 형성이 됐죠. 또 중앙돌도 약하니까 가일수를 했고, 여기서 또 이 중앙 천원 근처에 갖다 둔 백돌도 엄청나게 멋진 맥점이에요. 이, 이런 돌들이 모두 다 블루 스팟까지는 아니지만 블루 스팟 언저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의 기량이 그만큼 이제 뭐 인공지능하고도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뛰어난 감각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변을 침투했을 때 합, 어, 우하로 한 칸 띈 것도 괜찮은 수법이고요. 인공지능이 이쪽으로 씌우는 게 좀 낫다고 하지만 이렇게 중앙으로 씌우는 것은 이 우변의 뒷맛이 워낙 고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선택하기에는 좀 어려운 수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만약에 우변의 흑이 살아버리면은 백도 실속은 없거든요. 그래서 한 칸 띈 수는 뭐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붙이고 나서 단수를 치니까 흑이 이 자리를 잇거나 해서는 이 중, 중앙의 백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잡으러 가면 살기가 어려운 형태예요. 따라서 흑은 어쩔 수 없이 패로 버텨야 되는데 다음에 젖힌 게 좋았고요. 우선 당장 패 들어가는 것은 마땅한 패감이 없기 때문에 흑이 패 들어가기가 조금 어렵고요. 백에게는 그래도 여기 찌르는 정도의 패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상귀 쪽을 단수를 치는 패감 한두 개 정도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흑이 당장 패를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을 붙였는데 백이 이제 깔끔하게 해결을 했고, 흑이 중앙은 많이 두터워졌지만 또 상변 쪽, 좌상귀 쪽을 먼저 삭감을 해서는 여전히 백이 앞서 나가는 국면입니다. 자, 그리고 따내니까 단수를 쳤고요. 이 수가 이제 신진서 구단의 무서움을 보여주는 수예요. 원래 여기는 이제 흑이 살기 위해서는 이어야 되는데 이으면 다음에 단수를 치더라도 이어서 빠져나가지 못하죠. 끼워 있거나 해야 되는데 다 받아주면은 이게 이제 결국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 찌르더라도 맞고 단수를 치더라도 나가서, 이쪽 단수를 치더라도 나가서 양단수가 되는데 무슨 얘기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바깥쪽을 나가고 따낼 때 그냥 지키기만 하더라도 이 주, 워낙 주변이 두텁기 때문에 흑이 잘 안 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손을 뺐고요. 여기서는 백도 이제 당장은 수가 나지는 않지만 한, 따내는 가, 그 수가 한 수의 값어치가 충분하다는 겁니다. 원래 이 수로는 백도 상변을 먼저 안정을 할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정확한 형세 판단 후에 그냥 빵 따내서 깔끔하게 해소를 해도 괜찮다라고 봤고요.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판단이었습니다. 여전히 바둑은 백이 좋은 흐름이고요. 이창석 칠 단의 그래도 이제 해볼 만한 자리는 상변이죠. 공격을 해서 공격을 어느, 어느 정도 이제 대가를 얻어내면 그래도 바둑이 되는데 이 돌들이 쉽게 살아서는 재미가 없는 형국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제 집을 벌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백은 모양을 갖추고 있는 거고요. 공격을 당하는 와중에도 좌, 좌변 쪽에서 하나 붙이고 뛰어서 이 한 점을 제압한 것은 집으로 대단히 큰 자리죠. 자, 그리고 이제 치중으로니까 아예 그냥 살짝 사이드 스텝으로 이 두 점 정도는 버려봐야 몇 집 안 되니까 버리고 이제 다시 또 중앙 쪽으로 손을 돌렸고요. 아, 이런 점들이 정말 무서운 점들이에요. 또 하나만 늘어두고 날일자에서 이제 크게 이제 탈이 날 것 같은 그런 모양은 아니죠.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됐고요. 여길 젖히니까 이번엔 또 석점을 받아주질 않고 또 좌변을 두면서 최대한 활용을 하고요.
이게 무서, 아주 무서운 점이죠. 이제 보통의 일반 기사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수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는 자리도 대단히 큰 자리인데 이제는 또 중앙 쪽으로 손을 돌리고요. 이 우, 에, 중앙, 어, 우상귀 같은 경우 이렇게 찌를 때 원래 단점이 약간 있기는 해요. 뒷맛이 있는데 아마 지금은 가만히 늘기만 해도 요 석점 바-, 잡는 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런 이야기고요. 또 받고 또 중앙을 뛰니까 찌르고 꼬부려서 이제 이쪽 중앙의 단점을 노리겠다는 뜻인데 이번에도 또 상변을 <laughs> 쌍립으로 살리면서요. 다음에 젖히니까 끼우고 단수를 치니까 또 두 점을 제압하고 중앙이 많이 다치긴 했거든요. 중앙이 많이 다치긴 했지만 지금 이 한 점을 따내고 석점을 다 잡아봐야 집으로는 몇 집이 안 됩니다. 하지만 백은 지금 상변 두 점을 잡으면서 덤 가까운 집을 만들었고 또 이 석점이 잡힐 뻔 했었으나 전부 다 살렸고요. 요 백돌 두 점도 잡힐 여지가 있었는데 전부 다 살렸고 아주 절묘하게 흑에게 이제 사석작전으로 백돌을 내어주면서 완벽하게 정리를 다 한 겁니다. 이러고 나서 이제 좌하귀를 끊어 잡아서는 반면으로도 백이 나쁘지 않을 정도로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끝내기를 꽤 하기는 했지만 많이 했죠. 지금 두루두루 지금 많이 하, 하기는 했지만 오히려 백이 지금 많이 당하는 것 같으면서도 큰 자리는 다 뒀어요. 좌변도 뒀고 중앙도 정리했고 좌하귀도 결국은 따냈고요. 이래서는 오히려 반면으로도 백이 이길 정도, 이게 괜찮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창석 칠 단이 두루두루 이제 패를 이용해서 많이 이제 활용을 했지만 지금도 차이는 많이 벌어졌고요. 지금 따내니까 돌을 거두었는데 결국은 여기 받아야 되거든요. 이게 손을 빼면은, 손을 빼면 여기 치중을 가면은 아직 확실치가 않습니다. 사활이. 결국에는 받아야 되는데 이제 백이 평범하게 끝내기를 하면 지금 오히려 반면으로도 백이 이겼을 정도로 원래는 받아야 되는데 평범하게 끝내기 하면 백이 반면으로도 남겼을 정도로 거의 뭐 완벽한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이창석 칠 단이 보통 바둑을 이길 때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많이 이기는데 아무리 바둑신 이창석이라고 하더라도 갓진서한테는 좀 밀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신진서 구단이 지에스칼텍스배에서 지금 삼 년 연속 우승하면서 한 번도 지지를 않았는데요. 올해 이제 사 년 연속 우승에 도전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지에스칼텍스에서만 십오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아, 대단한 기사인데요. 이게 단일 기전에서 도전 기제가 아닌 그 선수권제에서 이렇게 사 년 연속 우승하는 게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인데 거의 신진서 구단만이 할 수 있는 엄청난 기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올해 지에스칼텍스의 결승전 과연 신진서 구단의 사 년 연속 우승을 막을 사람이 누가 될런지, 아니면 신진서 구단이 사 년 연속 우승, 우승을 하면서 지에스칼텍스배를 평정을 할지 예, 남은 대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